왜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을까요? 하나님이 왜 인간이 되어 우리에게 오셨을까요? 여기에 대한 답이 있습니다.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? 말씀이 육신이 되는 것이에요. 이것이 뭐예요? 성육신. 우리는 십자가의 사랑, 십자가의 사랑, 십자가의 사랑 얘기하잖아요. 근데 이레니우스라는 이 교부는 얘기하기를 성육신, 말씀이 육신이 되어 라고 하는 이것은 십자가의 사랑보다도 더 크고 더 신비한, 더 놀라운 사랑이라는 거예요. 왜? 성육신은 십자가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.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시기까지, 바로 말라기에 있는 사람들이 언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? 라고 얘기했더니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한다고 이 사랑의 확실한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 바로 이 성육신인 줄 믿습니다.